안녕하세요. 뉴욕에서 강의하는 제니퍼입니다. 지난 시간에 스파이크 래쉬를 이용해서 쉽게 wispy lash를 만드는 연습을 해보았는데요. 오늘은 스파이크 래쉬를 사용하지 않고 wispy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0.20 래쉬를 어떻게 활용을 하시냐고 하면 스파이크 래쉬를 직접 만들어 주시는 거죠. 그래서 두 가닥도 많이 뜯어서 쓰시고요. 세 가닥도 많이 뜯어서 쓰십니다. 저 같은 경우는 세 가닥을 많이 쓰는 편인데 이렇게 세 가닥이 깔끔하게 나왔으면 글루를 좀 짧게 말고 좀 딥하게, 내가 평소에 하는 글루 양보다는 조금 딥하게 해주시면 완벽한 스파이크 래쉬가 만들어졌어요. 처음에는 두 가닥, 세 가닥 떼기가 좀 어려우실 수가 있는데 연습을 하시다 보면 또 이게 까다롭지는 않아요. 그리고 중간중간 부분에서 떼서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지금 아주 완벽한 스파이크 래쉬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지난 시간에 활용했던 래쉬 랩을 가지고 오늘은 0.20 래쉬를 이용한 wispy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0.20 래쉬 세 가닥을 이용을 해서 기둥이 완성이 되었는데요. 스파이크 래쉬랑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 크게 차이점이 없어요. 그래서 0.20 래쉬, 그러니까 스파이크 래쉬를 구입하시기 전에 0.20 래쉬 세 가닥 정도를 뭉쳐서 이렇게 기둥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은 스파이크 래쉬가 나오기 전에 기술자들이 많이 썼던 방법이고요. 또 초보분들이 따라하기 쉬운 방법이기 때문에 많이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